음, 요, 아니, 내일 그거 쇼호스트를 하신다고.
네.
출연료는 받기로 하셨습니까?
네, 아직 폴카 언니도 안 나오는데 제가 먼저 테이프를 끊습니다.
저 구경 가려고요. 수요일 열한 시 라이브 커머스.
네. 어, 좋습니다.
맵지만.
네. 저는 그냥 감탄사만 하면 된다고 해서 가는 겁니다.
아, 맛있게 먹어야 돼요.
오, 막 이런 거 있잖아.
먹어야 돼, 옆에서 맛있게.
아, 좀 먹죠 뭐. 제가 맵찔이긴 한데.
네.
아, 뭐.
눈물도 흘리시고, 막 땀도 흘리시고, 이렇게 하셔야죠.
예, 예. 저희 직원분이 또 얼굴을 최초로 우리 공개한다고 해가지고.
진짜?
네.
거기서?
네네.
헉, 어머. 은경 언니잖아, 거기도.
그렇죠.
오, 저도 구경 갈 거예요. 뒤에서 이렇게 현수막 들고.
오늘, 오늘 열두 시에 사전 미팅 하기로 했습니다. 잠시 후에.
어디서? 여기서?
아니, 저희 매장에서. 네, 또 맛있는 걸 또 사주신다잖아요?
매장에서. 와, 저도 따라가면 안 됩니까?
아, 따라가면, 따라오시면 대환영입니다.
대환영이에요?
예, 예.
정화 언니는 그렇게 생각 안 할 수도 있어.
아닙니다. 예, 예.
<laughs> 쫓아가서 먹어야지.
예, 예, 예. 대환영입니다. 얼른 오세요.
그 한 시에 그 오렌지 푸드에 버거형 오신다고 그래가지고.
어,
그거 한 시에요. 안 가요, 거기?
저요?
응.
제가요?
구경 가야지. 버거형이 오신다는데.
전, 전 직업이 있는 사람이라, 저는 활동적인 직업이 아니라 고정, 아니, 저, 거기는 활동형이고 나는 고정형이잖아.
저도 직업이 있죠. 활동적인 직업이지.
난 매장에 있는 inbound란 말이에요. 이건 outbound고.
아, 그래요?
네.
Outbound로 하면 백 대를 팔, 팔릴 수 있는데. Inbound만 해가지고 오십 대만 팔고 있는 걸로.
야, 내가, 폴카 언니가 보험을, 보험을 할 줄 알았으면 내가 스카웃을 하는 건 내가 휴대폰 하라고 가자, 하자, 하자고 했는데, 아, 보험할 줄 누가 알았어?
<laughs> 그쵸? 저 요즘 되게 잘하고 있잖아요. 알고 계십니까?
어, 못, 못 할 것 같진 않아요.
숙제를 어찌나 잘하는지.
예, 예.
그렇죠.
한번 하면 또.
한번 하면 꾸준히 끝까지 될 때까지.
예. 근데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어. 이거 또 좀 하다가 또 다른 자격증 따는 거 아닙니까? 또 글로 갈 것 같은데?
자격증은 계속 따요. 계속 따는데 가진 않아.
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폴카 언니가 과연 보험을 얼마 동안 하다가 때려칠까?
누가 그러셨대. 저 되게 은경이 생각보다 오래 한다. <laughs> 그래서 지금 사 개월째, 사 개월째.
<laughs> 근데 또 그런 또, 어, 남들의 비난과 이런 거를 또 즐겨요, 또.
네. 아이고, 봐, 보세요.
어, 예.
사 년 후에 내가 하고 있으면은 제 생각보다 오래 하네.
예. 진짜 맷집은 진짜 대한민국 최고야.
그래요. 음.
대전이 낳은 맷집 최고, 폴카 언니.
저는 막 두드려 맞아도 아무렇지도 않게 돌아다니는데.
네. 어, 어떻게 저렇게 유튜브를 하지? 이런 걸 왜 올리지?
어.
쟤 뭐야? 이런데도 구, 굴하지 않고 깨치고 나아가 끝내 이길이라.
잘하잖아요, 근데. 보잖아. 어. 그래서 보험은 언제쯤 드실 예정이십니까?
와, 그건요.
정보를 다 캐봤어.
이, 어, 이, 그거는 요거를 끊고, 그, 이거 뭐라고 하는 거야, 그거, 이, 아니지, 그 이렇게 방송, 비방용으로 이렇게 하는 거 있어요.
뭐, 들어야 될 게 많아. 네. 보장 분석?
언론에 노출을 안 하기로 하고 한 그런 걸 용어가 있는데 신방과 나왔다고 안 했나?
엠바고, 엠바고?
그렇, 그런 거죠. 어, 맞아.
어, 그래야 되는 거야?
그렇죠.
아, 그래서 언제쯤 드실 <laughs> 예정이시냐고요.
제 위에 이 이은경 대표 위에 보험 설계사가 위에 많이 포진돼 있어요.
<laughs>
에? 순번이 있단 말이에요. 순번이.
삼십오 번째 에프씨입니다.
그렇지. 이게 하극상 일어나면 안 됩니다.
어, 삼십오 번째 에프씨로서.
예. 여기다 보험을 들은 순간 많은 인간관계가 날아가요.
<laughs> 그렇지.
<laughs>
이게 에프씨의 현실입니다, 여러분. 아, 근데 저는 숙제를 엄청 잘해가지고 팔십칠 번째 고객님의 보장 분석을 하고 있어가지고 보, 요즘은 다 보험을 깨려고 하셔요.
응. 이제 잘할 것 같아. 근데 궁금, 궁금한 게 있는데 보험 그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까 이은경 대표가 한 이십 년 전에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돈이 없어가지고. 음.
그럼 지금 보험 여왕 됐을 텐데.
저는 한 일 년 정도만 제가 생각, 생각하기로 한 삼, 사 개월 정도 되면 보험의 여왕이 돼 있을 사람입니다.
아, 난 그런 이은경식 그런 토크는 나랑 결은 안 맞아.
<laughs>
뭐 백 대를 판다든지 막 이런 거 있잖아.
그때 팔았다며요. 육십 대, 오십 대 넘게. 근데 백 대를 못 파냐고.
응, 그렇네.
팔십 대까지 팔았다고 했잖아요.
응, 응, 맞아.
그 이십 대 더 팔으란 얘기가 그렇게 허황된 얘기야?
주로 근데 허랑, 허황된 얘기 전문이잖아?
아니야. 팔십 대를 팔았으면 백 대를 팔 수 있어요. 그거를 왜 노력을 안 하고.
나의, 내, 내 성향이 그런 거랑 좀 약하더라고, 제가.
음. 그럼 팔십이 대를 팔아.
지금까지 거의 오십 년 인생을 반, 반백 년을 살았는데도 안 되는 게 이제 와서 바뀌겠어?
처, 처음을 기억하십니까? 폰 아저씨.
예?
처음에 휴대폰 영업을 시작하실 때 저희 사무실에 오셨었어요.
예.
대전대 후문.
그건 저기 모임 때문에 간 거죠. 네.
오셔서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, 저는 휴대폰 영업을 잘 못하는 사람인데, 음, 어떡하면 좋죠?
무슨 얘기를 했습니까? 지금도 못해요. 어, 이 눈썹 어떡할 거니?
<laughs> 그러니까 앵그리. 내일까지 안 지워져.
저 진짜 이은경 이 풀카 언니의 제 영상이 많이 있거든요? 재밌어. 오래 가끔씩 이렇게 추억을 더듬어 보면 그냥 이렇게 생 라이브잖아. 누가 보겠어요? 우리나 보지.
아니야, 정아 언니 가끔 봐요. 정아 언니가 되게 재밌대.
가끔. 예.
정아 언니께 이 영상을 바치도록.
임정화 대표님?
네.
맵지만 미음젓갈?
음, 네.
꿈이신 닭발? 이십 년 전통?
이거 지금 이 영상 덕분에 거기 섭외가 되신 줄 아세요.
<laughs> 아, 그렇습니까?
폰 아저씨랑 둘이 토크하는 거 너무 재밌다고.
네, 네. 지금 또 고추장 또 만들고 계실 거예요.
그럼.
고추장도 대박입니다. 소고추장, 국산, 한우. 그렇습니다.
거기는 봐봐. 그 언니에게 하루에 천 개를 팔아라. 제가 얘기를 하면 그것도 허황된 겁니까?
아, 이은경 대표랑 휴대폰 장사를 했어야 되는데. 전은경이랑 해가지고.
이은경, 전은경 언니가 백 대 팔아줄 거야.
<laughs>
걱정하지 마세요.
과연 그럴까요?
그럼요.
안 그럴 것 같은데?
폰 아저씨만 잘하면 돼.
그렇습니까?
문제는 폰 아저씨가 더 적극적으로 꿈을 크게 가지고 이백 대, 삼백 대를 팔 생각으로 움직이셔야 백 대를 팔 수 있다는 거.
나에게는 꿈이 없습니다.
몇 대 파는 게 꿈입니까?
지금요, 지난, 지난주 금요일, 지난주 금요일날 벌금 삼십만 원 나왔고요.
음, 오십 대만 팔자, 삼십 대만 팔자. 음.
지난주 목요일날 벌금 십오만 원 나왔고요. 벌기는커녕
왜 자꾸 벌금을 내는 거 잘못 팔어?
자책골이라고 있잖아, 자책골.
아, 아, 그거, 그거 있어요.
그것도 내가, 내가 하는 거야, 자책골을.
보험도 만약에 십만 원짜리 보험을 드셨어요.
음.
일 년 있다가 깼어. 그럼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?
네. 벌금 내겠죠.
에프씨, 에프씨한테 왔던 거 다 가져가.
음.
환수.
맞아요.
환수.
혹시 휴대폰 같이 팔아볼 생각 없나요?
바로 볼 생각 있죠.
음.
근데 저 월급이 좀 비싸.
음.
전은경 언니보다 만 원을 더 주셔. <laughs> 어때요?
음. 아니, 이은경을 섭외하면 전은경이 또 긴장하겠는데?
긴장하지. 아니, 그렇게 아니고 다 같이.
음.
전은경 언니 월급을 줬잖아요. 더 열심히 벌어. 그러면 잉여 자금이 생기잖아요. 그러면 저에게 월급을 또 줘. 십만 원, 이십만 원 주고 조금 더 팔아보자. 그러면은 제가 백만 원까지 받아, 받아갈 때까지 제가 열심히 일을 할 거 아니에요.
아니, 저 유튜브에다가 내가 죄송해요.
음.
그 얘기, 본인 얘기는 안 듣고 내가 하고 싶은 말만 해서.
음.
노래 잘하잖아. 노래도 좀 정기적으로 한 번씩 올려. 너의 그 한마디 말.
근데 그거 별로 안 보더라고요, 사람들이.
뭐, 딴 건 뭐 보나요?
봐요, 따, 다른 거, 다른 거 세 명이 봐.
새삼스럽게. <laughs> 조회수 한 십에서 십오 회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.
그래, 딴, 딴 거, 딴 거는 많이 보는데 노래하는 건 별로 안 보더라고. 자고 그러나 봐.
남편이 좋아하잖아, 남편이.
우리 남편도 내가 링크를 보내줄 때만, 링크를 보내줄 때만 봐요.
모든 날, 모든 순간, 함께. 음.
찾아서는 안 봐. 어쨌든 이렇게 심란한 방송 십 분이 다 돼가고 있는데 결론은 뭡니까?
결론은, 어, 머리는 항상 윤영신에서.
음. 센스. 또 보험은 누구에게?
보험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이렇게 해야 진실된 방송이라고. 그래 더 호감이 간다고.
폰은, 폰은 누구에게?
폰은
폰은 모르겠어요. 딴 아저씨한테 가서 사야지. <laughs> 폰 아저씨한테 안 사야겠어. 그렇게 얘기하면 좋아?
각자, 각자 스타일대로 하는 게.
보험.
난 나한테 핸드폰 안 사는 사람하고도 잘 지내요, 솔직히.
사실 저는 많이 샀잖아요. 우리 아들들 거 중고폰을.
예, 이은경 대표는 최선을 다해, 다하죠.
그럼요.
예, 제가 그만 말죠.
중고폰도 사고 신랑 것도 사고.
저희가 하루 이틀 하는 사이입니까? One day, two day 하는 거 아니잖아, 우리가 장사.
삼 일 안 사이지, 삼 일.
음.
어쨌든 여기 폰 아저씨와 함께 이 염색을
아, 나도 이렇게 막 찍고 싶어, 유튜브.
막 찍으세요. 누가 뭐래. 누가 뭐래 도대체.
왜 잘 안 되지?
이거 빌려줄게요. 이 영상. <laughs> 갖다가 올려. 폰 아저씨에다가. 그러시면 됩니다. 자, 저희는 영신 언니에게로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도 이제 샴푸를 해야 됩니다.
샴푸하시러. 고, 고객님.
아, 나 이은경 폴카티비 자주 봐요. 어, 이번엔 또 어떤 걸 올렸나, 이런 거.
안녕. 춤 한번 추시겠습니다. 노래도 잘하시던데.
매일매일 생각. 저분이 노래 매일매일 안 불러서 정문에서 떨어졌어. 지금 주라주라를 불러가지고.
일로, 일로 들어와 보세요.
나 요즘 운동하는 거 보여줄까?
어, 보여줘.
진짜 산만한 방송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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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워서 보여줄까?
<laughs>
나는 콧물 나오고 <laughs> 지금 호나 씨는 커피
봐봐.
이분은, 이분은 또 요가 매트 피고 지금 뭐 하는 게 지금.
마시고 언니 또 길거리에서 또 요가 매트 피고.
요즘 하는 요즘 하는
손님은 저기 있는데 난 참프해야 되고
<laughs>
이거 요즘 하는 운동이야.
지나가는 사람 쳐다보고.
잠깐만.
어, 어.